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거룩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닥터후 10대와 11대의 짧은 만남을 더빙해봤습니다. 보시면서 재밌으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되게 말랐네. 와, 정말 말랐어. 직접 볼 수 있을지 몰랐는데 특수효과 아니야? 하, 이보쇼 성냥개비맨. 설마. 만족해요? 뭘? 재생성 거 로또 같은 거. 야, 멋지지? 안 멋져? 난 닥터요. 그리고 운동화를 신고 있지. 뭐 하는 거야? 나 바빠. 바쁘다고? 알았어. 이게 바쁘시단 거지. 헤. 안녕하세요, 여성분. 좀 하지 마봐. 재생성하고 나선 내 맘이거든. 둘 중 하나는 자이곤이야. 아, 뭘 하진 않을게. 잘 어울리는데.
잘 어울리는데.